기본소득은 언제든지 내가 다시 꺼낼 거고 다시 여기에 대해서 할 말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내 대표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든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기본소득 관련 수혜주를 보게 된다라고 하면 뭘 봐야 되느냐? 꼭 봐야 돼요. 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입니다. 자, 금요일은 또 대선 관련되어 있는 테마주들이 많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선 관련되어 있는 테마 중 또 무엇을 사면 좋을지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방송 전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뉴욕 증시를 먼저 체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는 지속적으로 다우지수가 지난 목요일과 동일하게 목요일 이후에 변함없이 또 추가적인 낙폭을 키우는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나스닥 같은 경우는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다 버텨주고 있고요. 현재 전체적으로 뭐 등하락도 뭐 크게 차이가 없는 상황. 뭐 특별하다는 없어요, 사실은. 그냥 뭐 시장 자체가 그냥 우리 흔히 얘기하는 혼조세다, 그냥 불안정한 장세다, 이 정도만 보면 될 것 같고, 특별한 섹터에 뭐 강한 하락이라든지 뭐 강한 상승도 나오지 않은 그런 흐름이다라고 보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뉴욕 증시가 왜 이런 흐름을 만드는가를 보고 간다라고 하면은, 자, 뭐다? 지금 현재 이 관세에 대한 부분이 전체적으로 이 월가로부터 해서 뭐가 나온다? 증시에 대한 전망을 줄하향을 하면서 비관론이 엄청나게 확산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무역전쟁 파장이 끝나지 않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제일 큰 문제는 이 무역전쟁 파장도 파장인데 사실상은 이것도 사실 문제가 되죠. 미국의 갑부들이 사실상 그 트럼프의 상호 관세 발표 전부터 대규모로 회사 주식을 매각했다라는 것이 이번에 밝혀졌습니다. 분석을 통해서 분석을 인용해 보도하면서 지금 과거에 뭡니까? 버핏이 전량 매도했다 이후에 추가적으로 이미 갑부들은 이미 빤스런 도망가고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참 리스크라 보시면 좋아요. 특히나 지금 뭐 미국 증시가 아니라 미국의 상황 자체도 보면은 굉장히 불안정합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대규모 집회, 시위 집회가 이제 또 벌어진다라고 하죠. 그만큼 어쨌든 미국 자체적으로는 시장이 굉장히 불안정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미 증시를 보고 우리가 뭐 매수한다든지 매도할 만한 거는 찾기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서 또 지금 우리나라 국내 증시는 보면은 뭐한다? 결국에는 플러스 마감을 해준다라는 거예요. 외국인들의 매도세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기관과 개인들의 매수세로만 이게 지금 끌어올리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철저한 우리나라가 뭐가 다가왔다? 테마 시장이 다가왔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왜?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우량주 매매를 많이 한다라고 하면은 개인과 기관계 수급은 보통 테마주에 많이 편승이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해서 오늘 같은 경우도 뭐가 올랐습니까? 이재명 전 대표가 뭐 한다? 과학기술의 연구개발을 늘릴 것이다 라고 하면서 벤처캐피탈 관련주들, 그래서 대선 경선 후 이제 경선 후보라고 표현을 하겠죠. 그래서 과학기술 연구개발 예산 늘리겠다라고 하면서 벤처캐피탈주들이 크게 올라가고 있는데, 사실 이런 벤처캐피탈과 함께 보통 창투사 아니면 뭐 investment라든지 창투사 사실은 반사이익을 받기도 받아요. 그러면서 사실 이런 기업들, 벤처캐피탈, 창투사 이런 기업들이 이런 연구개발 투자 비용도 투자 비용이지만 일자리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로도 얼마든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지속적으로 봐도 좋은 상황은 맞습니다. 어쨌든 지금 오늘도 보면 우리가 뭘 할 수 있다? 시장은 철저하게 정책주로 움직이고 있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지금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도 지속적으로 제가 뭐 소개를 시켜드렸죠. SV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도 6일 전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고, 여러분들이 매수했다고 하면 지금 한 50% 정도 상승은 나왔을 겁니다. 추가적으로 뭐 이번 주 또 급등이 잘 타준다라고 하면은 2배, 세 자리 수익률도 노려볼 수 있겠죠. 또 오늘 추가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얘기했던 게 제가 최근 당장 언제 3일 전에 신신제약도 많이 얘기했어요. 신신제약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이 얘기했다시피 세종시입니다. 세종시. 세종시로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신신제약도 지금 여러분들이 매수했다고 하면은 벌써 40% 정도 수익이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 조기 대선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들이 굉장히 강하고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내가 단기간에 빠른 시세 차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사실 조기 대선 수혜주를 사는 게 저는 맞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무엇을 볼 것인가 봤을 때 사실 오늘도 여러분들 보면 알겠지만 이재명 전 대표가 이제 후보자, 이재명 후보자, 이제 경선 후보자의 관련주를 보는 게 맞다라고 얘기하는 게 뭐냐고 하면은 전에도 얘기했죠. 일단 이 야당 같은 경우는 아직 후보자에 대한 확답이 없어요. 확답이 없다는 게 뭐냐고 하면은 누가 대표 후보가 될 것인지, 그러니까 그 후보자가 너무 많기 때문에 경선이 끝나기 전까지는 누군가의 대표적인 이 수혜주를 사기는 굉장히 애매한 상황인 거예요. 왜? 예를 들어서 어떤 누군가의 뭐 그 어떤 특정 후보자의 관련주를 샀다가 갑자기 후보자가 너무 많으니까 우리가 표를 모아보자, 단일화 뭐 이런 소리를 한다, 대선 불출마한다. 옛날에 여러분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보성파워텍이라는 기업이 그래서 점한가를 몇 방을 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야당은 건드리기에는 불확실성이 있다 보니까 수급이 다 어디로 몰렸어요? 민주당 쪽으로 다 몰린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민주당으로 다 몰렸는데 왜 하필이면 또 이재명 전 대표의 수혜주들만 움직이느냐? 너무 당연해요. 보면 알겠지만 그냥 민주당은 그냥 이재명입니다.
보면은 90%를 뚫었대요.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제일 높았던 게 80% 좀 언저리였을 겁니다. 이제 김대중 전 대통령 그 당시에도 90%를 넘지 못했어요. 그만큼 지금 말도 안 되는 압도적인 상황이라 보시면 좋고, 그러다 보니까 이미 뭐다? 어대명. 어차피 대선 후보는 이재명이다 라는 바람이 너무 굳건하게 잡혀버렸죠. 그러면 사실상 지금 뭐다? 민주당은 어차피 이재명 전 대표이기 때문에 지금 야당이 후보자가 제대로 안 정해졌다라고 하면은 민주당만 보는 게 아니라 민주당의 이재명 관련되는 수혜주만 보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다른 뭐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뭐 홍준표 전 대구시장 관련 수혜주라든지 아니면 김문수 전 장관 수혜주라든지 뭐 한동훈 전 대표 뭐 수혜주라든지 이런 걸 들고 있으면서 왜 안 가? 아이 답답할 수도 있는데 안 가는 게 맞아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재명 대표 수혜주만 말도 안 되게 빠르게 올라가는 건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사실 뭐냐고 하면은 이재명 전 대표 수혜주가 가장 크게 간다라고 하면 이 전 대표 수혜주, 이재명 전 대표의 가장 큰 수혜가 제가 봤을 때 가장 큰 정치에 가장 크게 갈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게 뭐냐고 하면은 바로 이제 기본소득입니다. 기본소득. 이재명 대표의 가장, 여기도 나오죠. 자신의 고유 브랜드가 뭐다? 기본소득이다. 그 실질적으로 이제 그 과거에도 이제 얘기했는데 여기도 뭐라 얘기해요? 일을 하지 않아도, 일하지 않아도 먹고 살 수 있는 시대를 준비한다. 일하지 않아도 이제 우리 먹고 살 수 있다면서 기본소득을 강조했던 게 이재명 전 대표죠. 실질적으로 최근에 이제 당장 윤석열 이제 전 대통령님이 이제 파면이 되고 나서 그때 이제 공약에 대한 부분, 그래서 기본 공약을 걸었던 게 이미 이재명 대표의 가장 대표 정책은 다 기본입니다. 기본. 일단 앞에 기본이 붙어야 돼요. 기본. 그래서 모든 공약이 뭐다? 기본 사회, 기본 소득, 기본 에너지, 기본 금융, 기본 주거, 기본 교육, 기본 농업, 기본 디지털, 기본 돌봄, 기본 의료. 모든 게 기본이 뭐다? 이재명 전 대표의 가장 큰 고유 브랜드라고 얘기할 만큼 큰 수혜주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왜 기본소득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들이 안 움직이느냐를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사실 그전에는 뭐라 했어요? 그전에는 이게 가장 큰 문제였죠. 기본소득을 공약을 안 한다라는 뉘앙스 나왔어요. 왜? 우클릭이라는 거는 이제 여러분 알다시피 우리 기본적으로 이제 정치를 놓고 보면은 좌파, 중도, 우파 이렇게 보죠. 근데 보통 우리 흔히 잘 아는 좌파는 뭐예요? 이제 우리 잘 아는 이제 민주당. 그래서 우파는 뭐예요? 지금 우리 알다시피 지금 이제 국민의힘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클릭을 행보한다는 건 말 그대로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제 파면이 되면서 이제 여기 이제 우왕좌왕하는 이 시장이라 해야 될까? 우왕좌왕 이곳을 공략해서 여기에 갑자기 갈 곳 잃은 사람들의 표심도 가지고 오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한다? 우클릭을 한다라고 하면서 기본소득을 공약 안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사실 뭐다? 이것 때문에 지금 기본소득 관련된 수혜주들이 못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 또 나온 뉴스가 뭐다? 자꾸 자꾸 이제 기본소득 안 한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진짜 기본소득이 없어지는 줄 아는 거야. 그러니까 기본소득은 없어진 거 아니다. 아직 할 말도 많고 많지만 기본소득을 지금 이야기하기에는 우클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은 아껴두고 있다. 뭐 이런 느낌으로 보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기본소득은 언제든지 내가 다시 꺼낼 거고 다시 여기에 대해서 할 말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내 대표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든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기본소득 관련 수혜주들은 앞으로 뭐 한다? 무조건적으로 이재명 전 대표 지지율이 오르면 오를수록 더 치고 가야 될 수혜주 중 하나라 생각해요. 대놓고 이렇게 못 올라갈 때 여러분들이 주어야 되는 게 저는 맞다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본소득 관련되어 있어서 대표적인 이제 모멘텀은 뭐가 나오느냐. 이 기본소득을 과거부터 어떻게 하겠다? 지역화폐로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지역화폐형 기본소득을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과거부터 했던 얘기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기본소득 관련 수혜주를 보게 된다라고 하면 뭘 봐야 되느냐? 갤럭시아 머니트리를 꼭 봐야 돼요. 왜? 과거에도 이제 지역사랑 상품권 3천억 예산 증액 제한 소식에 강세다라고 하는데 이게 지역화폐를 통한 기본소득을 실행하게 될 때 이게 뭐다? 지역상품권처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돼요? 이런 앱을 통해서 그래서 제로페이 사용의 활성화, 모바일 지역사랑 발행 증가로 이용수가 늘면서 이 정부의 간편 결제 수단인 제로페이와 복합 결제가 가능한 앱을 통해 가지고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사실상은 뭐였습니까? 과거 지역화폐, 기본소득형 지역화폐의 가장 큰 수혜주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과거 이제 대선 당시에도 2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이번에 이재명 전 대표 보세요. 어재명이라고 하면서 90%가 넘잖아요. 정말 지지율 소리 나오면은 2만 원 신고가 뚫는 거는 너무나도 쉽지 않을까 좀 생각해 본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자리에서 줄 때 여러분들이 안 올라가고 안 움직이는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 줄 때 매수하면은 못해도 3배 정도는 기대 수익이 나오는데 지금 이거를 안 사야 될 이유는 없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재명 전 대표의 가장 큰 수혜주 중 하나인 기본소득에 좀 집중을 해보시면서 갤럭시아 머니트리라는 종목도 한번 잘 눈여겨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태공이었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